자, 그치? 똑같이 뭐야 이거야? 하고 있는 거야?
아, 두 개씩?
응. 이공일구 Memories?
타이니탄 뷔. 선물이에요? 여기서 일 등 선물은 뭐예요?
오, 하나 더 뽑으면 돼요? 아, 뭔가 이거 좀 작. 오. 야, 너 왜 이런 걸 이렇게 찍어? <laughs> 오프너 괜찮은데? 오프너.
은색 왕관.
은색 왕관. 아이고.
지금 우리가 몇 살인 줄 알아요, 지금?
<laughs> 이거 하고 지금 이런 거 하면은 거의 뭐 너 지금 저기 어디에 왕자 아니냐? 과연 금태 액자. 뭐지? 금태 액자? 진짜 금이었으면 좋겠다.
슈가형만 걸려요, 자꾸. 이게
블루투스 마이크 알제이. 오, 마이크예요? 오, 대박이다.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.
손톱이 짧아.
우노 카드,
은어. 아.
타타 마이크.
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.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.
타타 마이크 진짜 준 거 있어요?
산정 높이 올라가 굶어서 얼어 죽는 눈 덮인 그 표범이고 싶다.
우와, 초록 색깔 이쁘다.
이런 상을 주신 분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, 어, 그리고 아미 정말 보고 싶습니다.
어, 네.